스불,
베이지
핑크!
보라.
보드 레인저!
보드 레인저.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파이어볼 아일랜드 볼카의 저주, 불칸가?
안녕하세요.
네, <laughs> 죄송합니다.
불카인데요?
불카의 저주 게임을 한번 <laughs> 구성품을 보도록 할게요.
네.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뜯으면 되나요?
네.
아, 네, 아직 비닐이 있어서.
네. 자, 뜯을 때는 시원하게.
오, 되게 잘 째지세요.
네.
핑크님 뜯기 전문.
손톱.
우와. 네, 지금.
와.
네, 됐습니다. 네, 해냈어요. 네, 그리고, 네, 되게 큰데 가벼워요, 생각보다.
와, 엄청 크네요? 네. 네.
그리고 상자가 종이 질이 좀 이런, 뭐랄까요?
네.
이게 뭐죠?
택배 박스?
종이죠.
네, 그런 느낌? <laughs> 그러니까, 네.
아,
약한 느낌?
네, 한번 열어볼게요. 여기 있는 내용들을.
네.
네, 여기 보니까 게임판이 들어있네요. 이렇게. 게임판이 3D군요.
아, 세 개가 있네요.
네네.
엄청 크게 되는데요?
네, 아마 이렇게 합치는 거겠죠?
와우.
크네요.
와, 크네요.
우와, 이거,
근데 생각보다 가볍네요.
네, 엄청 가벼워요. 네.
음흠.
그리고 여기 이제 설명서가 있고요.
네.
네.
여기 카드가 있고요. 카드 뜯었어요.
네.
이건 구성물인가 봐요.
네. 여기 펀칭하는 것도 있네요.
네.
여기 보니까 여기 헬기 조립하는 방법도 있는 거예요. 헬리콥터를 타나 봐요.
얘가 헬리콥터가 되나 봐요.
어디요?
그런가 봐요. 네.
아, 네.
그리고 여기 조립품 한번 볼까요, 그러면?
네.
뭐뭐 있는지? 여기 있는 친구들. 네. 아, 생각보다 커서. 아이고.
대충 어떤 게임이죠?
모르겠는데요?
<laughs>
이게 배트맨이 있는 것 같은데?
뭐, <laughs> 배트맨.
<laughs> 배트맨 아닌가요?
아닌데?
비슷합니다.
네.
비슷해요. 네. 이게 보라님 얼굴하고 비슷하게 생겼어요.
아, 그 메뉴에.
네, 이렇게 두는 것 같아요. 그쵸?
오.
와,
그리고 여기 야자야 나무 같은 게 있는 것 같은데, 아, 야자수.
야자수, 네.
조립해야 되네요.
네.
이거 무슨, 뭐라고 해야 돼?
구슬.
구슬인데, 그런 것 같아요.
이게 막 떼굴떼굴 굴러가서 우리를 괴롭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거 여기다 넣으면,
와, 아, 이게
오, 이런 거였어요. 이런 거였어요.
아,
그건가 봐요.
네.
그죠?
그리고 여기 야자수는 여기 보니까 야자수 꽂는 데가 있네요. 이런 데 이렇게 꽂는 것 같고,
네.
파이어볼이야, 이게 파이어볼.
네. 그리고 여기 다리 두 개가 이렇게 있네요. 다리가. 다리는 여기 다리 표시 있는 데다 놓으면 되겠죠?
아, 진짜?
그거 써 있네요. 여기 사다리. 이렇게 사다리도 있는데 이 사다리는 사다리 표시 있는 데다 두면 되겠죠?
여기 사람도 있는 것 같아요.
네, 우리가 이 말이 되나 봐요.
아, 말.
우리. 네네, 4인용인가 보네요. 4명이니까. 우리 어떤 게임인지도 모르고 막 사갖고 지금. <laughs> 네. 아, 그리고 주사위. 주사위도 하나 있습니다. 주사위 굴려서 앞으로 한 칸, 뒤로 한 칸 가는 그런 느낌인가 봐요. 그리고 여기 보석도 있고요.
그렇네요.
네. 보석을 차지하는 게 목적인가?
보석을 그럼 놓는 자리가 또 있겠죠?
<laughs> 네, 그렇지.
원래 이렇게 언박싱은 추측 게임 하듯이.
추측하면서 시작하는.
예, 원래 한 명이 좀 알고 하면 좋은데, 이렇게 카드도 이렇게 있고요.
네. 네.
네.
네, 카드.
근데 베이지님, 여기 밑에, 여기 뭐죠?
네.
야자수 밑에 보면 이렇게 방향이
네. 묻지 마세요, 저한테. <laughs> 아, 왠지
아니, 길을,
아예, 그쵸.
막을 수 있을 것
뭔가를
아,
같다.
막는
그렇죠,
진짜.
용도로 쓰이는 것 같아요.
느낌상.
아, 나는 길을 방해하지 않게 잘 꽂았는데, 방해를 할 수도 있군요.
네.
fireball을 막게 하는 그런
아, 그럴 것 같아요.
네.
역할인가 봐요.
파이어볼도 왜 색깔이 두 종류일까?
우리가 추측이라서 <laughs> 믿지 마세요.
네.
네.
그 우리가 언제쯤 알 수 있을까요?
게임.
우리 오늘 해요, 오늘.
<laughs> 오늘이요?
네.
네.
이 게임은, 카드는 이제, 괜찮네요.
자,
이 정도면.
네.
네. 이 정도면 일러스트도 괜찮고, 이렇게 보시면, 네, 있고요.
오, 실감나게 그려져 있어요.
네. 그리고 여기 미로 같은 것도 이렇게 있는데, 뭔지는 정확히 모르겠네요.
우와, 네.
네.
그리고 여기, 네, 요약표도 있고요.
아이고.
네.
네. 그리고 우리 피자도 왔어요. <laughs> 네.
와우.
네.
<laughs>
그러면 이만 마치겠습니다. 피자 먹으러 갈게요.
네.
안녕.
감사합니다.
<laughs> 끝. <laughs> 자.